자, 안녕하세요. 놀픽입니다. 놀맨픽스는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을 제가 직접 고치거나 업그레이드 시키는 컨텐츠인데요. 이 컨텐츠를 제가 제작하게 된 계기는 핸드폰의 배터리가 너무 빨리 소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폰이니까 애플에 문의를 했습니다. 애플에 문의를 하니까 한 12만원 정도 달라고 그래서 와, 이건 좀 비싸다. 그래서 인터넷을 제가 검색을 했습니다. 검색을 하니까 3만원에서 4만원 정도면 배터리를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보고 배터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공구까지 총 포함해서 한 41,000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적어도 배터리나 액정을 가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자, 놀맨픽스 첫 번째 컨텐츠는 아이폰 배터리 갈기 시작하겠습니다. 고! 아이폰 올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폰이 잘 분리가 될 수 있도록 이런 그 바늘 공벽이랑 알코올 용액을 서비스로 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액정을 분리하기 위해서 그 분리 지그인데 양쪽에 뽁뽁이가 달렸어요. 뽁뽁이가 달려갖고 이제 잘 분리가 되도록 이렇게 뭐 윗부분을 돌려서 분리를 시키는 것 같아요. 방수 테이프. 요게 이제 배터리네요. 자, 이건 리뷰 이벤트 09 헤라 같고요. 그 다음에 핀셋, 그 다음에 요거는 드라이버네요. 정밀 팁이 들어있고, 이건 헤라, 피크 헤라 이렇게 들어있고요. 약간 별나사입니다, 이건. 요 끝에 보시면 나사 두 개가 있는데 요거를 별 모양 드라이버로 이제 풀어주게 됩니다. 자, 풀어주고요. 지그로 일단 아이폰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붙게끔 이렇게 돌려서 그냥 밀착을 시켜줍니다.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줍니다. 열을 가해주고 이 부분에 이 공병 애들은 이제 알콜로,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액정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조금씩 분리돼요. 네, 보이세요? 보이세요 여기? 좀 분리됐어요. 자, 이쪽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이쪽에 좀 넣어주고, 자, 이 정도 분리됐으면 피크로, 들어있는 피크로 이게 액정이 약하기 때문에 살살 해줘야 돼요. 자, 드라이기로 좀 열을 더 가하겠습니다. 쉽게 열리는 건 아닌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한 방에 성공했습니다. 아이폰은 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열게끔 돼 있대요. 하고 이 부분을 제거해 줄 거예요.
나사가 깊게 박혀 있지 않기 때문에 금방 풀려요. 제거해 주고요. 자, 액정은 제거를 했습니다. 이 배터리 쪽 보시면 밑에 이제 테이프들이 있어요. 이 테이프를 제거할 겁니다. 일단 배터리를 분리시켜 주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분리됐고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 푸는 거예요. 자, 네 개 풀고 밑에 스피커 같은데 이거를 분리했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테이프 같은 게 있어요. 테이프. 이 테이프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보시면 이게 무슨 껌처럼 이렇게 나와요. 한번 빼주시고 이쪽에도 있어요. 양쪽에 있으니까 잡아 떼주시고 접착제가 상당히 강력하게 붙어 있어요. 자, 배터리를 헤라로 분리했고 이제 드러내면 됩니다. 아이폰 배터리 분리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이제 요런 거는 다 떼어주고요. 테이프 같은 건데. 자, 깨끗하게 떼었습니다. 깨끗하게 떼었고 이제 새로운 배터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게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원래 붙어 놓으면 편할 텐데, 그래서 이걸 붙여줘야 돼요. 근데 여기 정확하게 붙여야 되니까 여기에 잘 맞춰보고, 이렇게 잘 맞춰보고 붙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 이렇게 떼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한 번 붙으면 그냥 붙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붙어야 됩니다. 잘 붙여야 됩니다. 잘. 이게 막 늘어나고 막 그런 재질이라 뛸 때 잘 떼어야 돼요. 보니까. 이거 봐요. 벌써 늘어나잖아. 이렇게. 아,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배터리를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방수 테이프가 끝에 있거든요. 다. 이 방수 테이프를 잘 제거해 줘야 돼요. 자, 됐고요. 일단 아까 요 밑에 여기다 넣고 이렇게 끼면 끝이에요. 끝. 그러니까 십자 드라이버로 자, 됐고요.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 전화 들어올까요? 어?
아?
잠깐만요. 전화 안 들어오네.
가만히 다 물어라. 떴는데 핸드폰이?
아, 이거는 어? 켜졌습니다. 켜졌어. <laughs> 성공!
배터리가 있었는데 왜 안 켜졌어 근데? 얘 켜지는 거야?
아, 이게 충전선을 한번 연결해야 되나봐. 완전히 배터리 분리해서 꼈다 켜갖고. 와, 성공. 됐어. 이제 끄고. 야, 성공했습니다. 이제 방수 테이프를 붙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수 테이프예요. 방수 테이프고 방수 테이프를 붙이겠습니다. 이거를 잘 대봐야지. 또 여기는 이 뒷면을 떼어내고 아주 딱 맞게 나왔어요. 전원까지 켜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방수 테이프를 끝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방수 테이프 끝에 붙여주고요. 다시 이제 액정을 연결해 줍니다. 자, 이제 방수 테이프 붙였던 거 뜯어줘야죠. 다 뜯었고요. 전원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완성입니다. 전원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터치 이상 없고요. 자, 터치 이상 없죠? 그 다음에 카메라 이상 없습니다. 버튼도 이상 없고요. 자, 설정 가서 배터리 한번 보겠습니다. 알 수 없는 부품으로 뜹니다. 배터리는 알 수 없는 부품, 알 수 없는 부품으로 뜨고요. 이렇게 해서 내돈내산 배터리 갈기 끝! 성공했습니다. 안녕!